안녕하세요. 지혜의 뜨락입니다. 오늘은 중년 남성 건강의 두 기둥, 전립선과 눈 완벽 관리 가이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50대에 접어들면 남자의 몸은 큰 변화를 겪습니다. 특히 많은 분이 공통적으로 호소하시는 두 가지 불편함이 있죠. 바로 소변과 시력입니다. 밤에 자다가 두세 번씩 깨서 화장실로 향할 때의 그 피곤함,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앞이 뿌옇고 침침한 그 답답함. 처음엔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시지만 이게 반복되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적신호입니다. 오늘은 전립선과 눈 건강 이 두 마리 토끼를 어떻게 하면 과학적으로 잡을 수 있는지 전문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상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립선입니다. 전립선은 남성에게만 있는 기관으로 요도를 감싸고 있죠. 나이가 들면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이 전립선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증식하며 크기가 커집니다. 이걸 전립선 비대 현상이라고 하죠. 커진 전립선이 요도를 꽉 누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는 약뇨, 소변을 봐도 남은 듯한 잔뇨감, 그리고 참기 힘든 급박뇨가 나타납니다. 특히 밤에 깨는 야간뇨는 숙면을 방해해 만성 피로의 주범이 되죠. 단순히 화장실을 자주 가는 문제가 아니라 남성 호르몬 체계와 하반신 혈류 체계 전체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척도라고 보셔야 해요. 그렇다면 어떤 성분이 전립선 건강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까요? 논문과 연구 결과로 검증된 성분 세 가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 소팔메토 추출물입니다. 북미산 대서양 해안에서 자라는 톱 야자나무 열매인데 여기 들어있는 로르산 성분이 핵심입니다. 전립선 비대를 일으키는 요소, 즉 알파 환원 요소의 활성을 억제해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 수많은 인체 적용 시험으로 입증되었어요. 둘째, 라이코펜입니다. 토마토에 많이 든 성분이죠. 강력한 항산화제로 전립선 조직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줘요. 조리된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는 것이 전립선 상피세포 건강에 매우 유익하답니다. 셋째, 아연입니다. 전립선은 우리 몸에서 아연 농도가 가장 높은 곳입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전립선 면역 기능이 떨어지기 쉬워요. 굴이나 견과류에 많지만 꾸준한 섭취를 위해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제 위로 올라가 볼까요? 눈은 우리 몸에서 노화가 가장 빠른 기관이에요. 특히 40대 후반부터 황반에 주목해야 합니다. 황반은 시신경세포가 밀집된 곳으로 시력의 90%를 담당하죠. 황반색소는 20대부터 줄어들기 시작해서 60대가 되면 절반 이하로 감소해요. 색소 밀도가 낮아지면 빛에 의한 자극을 걸러내지 못하고 망막세포가 손상되는데 이게 바로 황반변성의 시작입니다. 눈이 침침하고 사물이 굽어 보인다면 이미 노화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입니다. 눈은 한번 나빠지면 회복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나빠지기 전에 예방을 해서 유지하는 것이 최선의 치료이겠죠. 그렇다면 눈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루테인과 지아잔틴입니다. 루테인은 황반의 주변부를, 지아잔틴은 황반의 중심부를 보호해요. 이 두 성분은 체내에서 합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보충해줘야 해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루테인만 먹는 것보다 지아잔틴이 복합된 형태를 섭취했을 때 황반색소 밀도 유지에 훨씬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전문적인 영양 섭취만큼 중요한 것이 생활 습관인데요. 먼저 전립선을 위해서는 좌욕을 습관화하세요. 하루 10분 따뜻한 물에 하반신을 담그면 전립선 근육이 이완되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눈을 위해서는 20, 20, 20 법칙을 기억하세요. 20분간 가까운 곳을 보았다면 20피트, 즉 약 6m 밖을 20초간 바라보는 겁니다. 눈 조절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아주 중요한 습관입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전립선과 눈 건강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전립선이 시원해야 밤이 편안하고 눈이 맑아야 세상이 즐겁습니다. 이 두 가지는 남자의 노후를 지탱하는 두 기둥과 같습니다. 단순히 소문만 믿고 아무거나 드시지 마시고요. 믿을 수 있는 역사와 기술력을 가진 곳에서 만든 원료의 출처가 확실한 제품을 고르는 안목이 필요해요. 오늘 정보가 여러분의 활기찬 아침을 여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구체적인 관리법이 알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고요. 또 제가 제 연락처 설명글에 올려놓겠습니다. 거기다 문자 남겨주시면 답해 드릴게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혜의 뜨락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